아, 네, 갈라고요. 저 거기서
괜춘.
너무 똥이야.
좋아하는 똥인가 보다.
잘 됐다, 나.
어, 저거 계열받아. 보여주면 안 돼요?
골든 티켓이에요, 오가타.
이거 오가타라고.
골든 티켓 오가타.
정말 똥 중에 똥. 미친 새끼. 이거 유튜브에 올려도 되나?
맞아. 좋은
친절하지만 좀 츤데레. 얘 이상한 새끼, 좀 착한 놈.
맞아.
볼카에서 아주 잘 나가는 BL CP로.
왜요? 아, 약간
애들 잘 나가요. 얘가 상사랑 부하인데 약간 영원히 따르겠다 그런 걸로 정말 존중해.
아, 그런가? 아, 헷갈렸네. 맞네, 맞네. 나 존중해. 좋아하는 CP래요.
아니야!
아, 그렇구나.
아니야! 네, 이렇게 만든다고요? 그래? 앞에만 잠깐 자를게. 성스럽다, 성스럽다. 아, 행복해.
못한 말고.
너 자꾸 이럴 거야? 요즘은 전자레인지 3분이면 다 되는 시대야.
그니까 철판까지 와서
철판 10분 동안 구워지겠다고?
너무하지 않아? 중앙부가 너무 길다.
아니, 요 중앙부가
어때? 이뻐졌나요?
중앙부를 커버를 했더니 좀 낫네.
편하게 베고 있는데.
200엔을 뽑으면 거저인데?
그러니까. 아니, 하하, 봉인해제.
봉인해제.
진짜?
아이스크림 개맛있어. 크림이랑 먹으면. 뭐지?
샤베트. 어우. 이거 상당한데요?
그러니까. 그치, 이 가격에 이렇게 이 맛이 아니라면 문 닫아야지.
그건 맞지. 아, 참 도와줘, 도와줘, 도와줘.
싫어요.
아, 끔찍한 음습유. <laughs> 정말 끔찍한데요, 이거?
수세미뷰 아니에요?
이거 상당한데요?
수세미뷰다.
포장된 거라서 가져올 수 있을걸요?
아, 찾아봐야겠다. 후아후아 팬케이크 언제 나와?
여기 밑에 이제 젤리나.
미나토 팬케이크요?
에? 너무 싫어요. 와, 후아 팬이라 그거 시킨 거임? 아, 진짜 독하다, 독해.
매부야.
따라라라따. 뭐, 되게 소심하게
아, 좀 안 예쁜데?
야, 그니까.
꾸리신다.
아, 좀, 어?
아, 진짜 뭐하냐?
아, 진짜.
뭐하냐? 개매도 당하는.
막가.
맛있었어요. 만 얼마짜리?
맞아. 근데 무화과 만 얼마짜리 천엔.
맛없으면 큰일 나.
나 한국 가기 전에 175 갈 뻔했는데.
맛있다? 예쁜데요?
피크 모양 책갈피 랜덤.
갖고 싶으신 거는?
저요? 요거 아니면 요거. <coughs> 아니면 요거. <laughs> 요거.
아, 뭐야.
요 위에 있는 거.
오케이. 응.
있답니다. 어?
어머! 료다. 2번이 나왔어요.
류 좋아하시나요?
네.
어머, 패키지 너무 예쁜데?
너무
그니까.
나도 살걸.
예쁘다. 약간 이거 자체로도 되게 엽서 같은데 그냥 이렇게 잘라서 써도 되겠다. 그냥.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여기도 안고 저렇게 약간 creature 같았어. <laughs> 그런 creature 있을 것 같아.
만두 제가 빌려줬어요.
만두.
교자티예요.
할 수 있어가지고 다들 즐거웠습니다. 대세오 무사히 마쳤습니다. 저희는 이제
뭔가 살게요 했는데 남은 게 없음.
タリカバチップです。
아리가
아니, 그만해!
에헤이.
아, 초딩이야 진짜. 아, 수준 못 맞춰. 아, 못 놀겠다. 아, 진짜. 아.
로 적어요. 나는 명도체.
나 그게 첫 번째 비싸.
편집한다. 편집한다.
뭐 하는 거? 뭐 하는?
편집한다. 편집한다.
뭐 하시는?
아니,
이게 뭐 하시는? 저희 사라다 하나 아니면 다른 메뉴 하나씩 더 시켜요.
편집한다.
아니, 저 보여주려고 제가 뺀 거거든요.
아니 구라치지 마. 그게 편집한 거잖아.
나도 첫 번째 비상한다.
나 솔직히 피망 냄새 좀 많이 나서.
아, 교자치즈. 씹을수록 피망 맛이 나. 처음에는 아무 맛 안 나는데 먹을수록 피망 맛이 너무 많이 나. 왜 말이 없죠?
왜 머리 없죠?
자막 달아줘. 나경의 두 번째 비상.
그 이제 기역 니은 그거 해줘.
두 번째 비상.
맛있는데? 비상해제.
아,
경고해제, 경고해제.
해제 해제. 뭐야?
아, 노제.
나경의 네 번째 비상.
맛 없어!
아니 당연하지.
어머!
양배추만 먹었으니까.
참기름 제대로 뿌려진 데 먹었어요? 간장이랑? 밑에 깔려있는 걸 먹었.
너무 맛없어! 뭐라고?
아무 맛도 안 나. 근데 내 생각에
자, 얼마나 매혹적인지 볼까?
섹시.
주문하기!
트리거 트리거.
어? 류 오빠 정말 너야?
야가.
아, 찍지 마. 졌단 말이야.
아까 너무 웃다가 너무 웃어서 진정해야겠다고.
꿈에 먹혔어.
아니 누나 그 아니 제가
길스크림. 어글리 코리안.
어글리 코리안 지금 나경만 먹고 있음. 나경만 먹고 있어.
이거 배신이야.
길빵하지 말랬지 내가.
빨리 빨리 빨리.
나경 나 길빵하지 말랬지.
보고 해야 돼. 이거 빨리. 아니 나 안 뜯었는데.
아니 뜯었잖아. 무슨 소리야 진짜.
이거?
유튜버의 삶은 다 연출이라는 거야 최근에.
조용히 하세요. 참. 계량 비율이 중요한 거지. 그게 300ml인지 299인지가 중요한 게 아니잖아.
한 150ml 아니야? 종이컵 크기면?
그런 종이컵이 저런 심지어 딴 사람들이 다 만들고 있어.
만들어야지 내가 샀는데.
아하.
장소 제공.
그런 설정이군요. 저희는 취직 당한 거군요.
빨리 줘.
아, 되게 웃겨.
빨리 줘. 빨리 줘, 빨리. 빨리 줘. 진짜. 텃세 미쳤다. 텃세 미쳤다.
엄마.
머랭 쳐서 넣을 거야. 좀 나경 좀 빼시키고. 머랭 쳐?
수플레처럼?
어, 수플레에는 머랭 들어가.
지금 개뻑뻑함.
기다려봐.
사다 괜찮을 것 같아요?
핫케이크 만들 때 이 반죽이 뭐지, 약간 이런 식으로 차라라라 되는 거 있잖아.
오.
요게 맞기는 해요. 과연?
에? 잠. 샷.
해줘.
미안합니다.
태웠나 보다. 아닌데? 태울 시간이 아닌데?
그게 살인마예요.
이렇게 들어요? <laughs> 이게 맞는 거죠?
습기 제거를 찍었어.
아니요. 아, 찍지 마!
그게 뭐지?
너무 부끄러워. 이건 뭐죠? 있는 줄 몰랐어. 아, 어지러워. 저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아, 그치만
몸을 가린다.
같이 두고
침 흘린다. 조커 같은. 메롱한다, 메롱한다.
귀여워.
귀여워.